네, 안녕하세요. 그 레노버 슬림 파이브 십오 에이알이 제품 외관 리뷰를 좀 하겠습니다. 이제 궁금해 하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보여드리는데요. 어, 외관은 이제 겉, 겉에 부분은 이제 메탈 느낌의 이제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요. 예, 근데 좀 지문이 좀 잘 묻어나와요. 색상은 굉장히 좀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데, 예, 그럼 이, 이 부분은 이제 옆이고요. 옆에 좌측에는 예, 타입 C 단자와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치디엠아이 단자와 그 다음에 이어폰, 그 다음에 전원 잭 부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 부분에는 유에스비 단자 두 개와 메모리 슬롯이 있고요. 뒷판은 그 이제 별나사로 되어 있고요. 이제 별나사를 이제 풀으면 전체적으로 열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 그 통풍구가 이렇게 보이고요. 네. 기본적으로 저는 그 이제 킬 때 바로 부팅이 될 수 있게 해놨고요. 보시죠. 네. 그 켜지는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요. 그 지문 인식도 굉장히 빠릅니다. 손을 대기만 해도 바로 이제 켜지고요. 그리고 요 예, 간단한 거긴 한데 이 function 키를 끄고 킬 수가 있어요. 이제 function을 이제 에프 원부터 이제 에프 십이까지 눌렀을 때의 기능을 요 F, function 키를 누른 상태로 이에스씨 키를 누르면 불이 꺼지고요. 이에스씨 키를 다시 그 function 키를 누르고 누르면은 불이 들어오는데, 불이 들어온 상태에서는 이게 기존 이제 그 키들이 먹고요. 그 다음에 끈 상태가 되면 이렇게 지금 function 키가 먹어요. 그 에프 일, 에프 이가 아니라 이제 소리를 끄거나 키는 거, 이제 줄이는 거에서 이제 위에 있는 이제 기능들이 먹고요. 그리고 얘가 좀 그, 그 특이한 게 백라이트를 이제 백라이트를 켜고 끄는 게 이 윗부분에 있지 않고 이 아래 스페이스바 부분을 function 키를 누르고 누를 때 삼 단계에 걸쳐서 예, 꺼지고 켜지고 좀 더 강하게, 그 다음에 꺼지고 이런 식으로 됩니다. function 키를 눌렀을 때 백라이트가 켜집니다.
키보드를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보면 이제 위에 또 이제 통풍구가 따로 있고요. 전원 버튼은 맨 우측 상단에 있고요. 이게 눌렀을 때 이제 지문인식이 되고요. 지문인식은 누른다는 느낌을 살짝 이제 된다는 느낌으로 하면은 적용되고요. 그 다음에 터치패드도 굉장히 잘 됩니다. 간단하게 이게 그 인터넷 환경을 좀 보여드릴게요. 좀 뜨는 것도 바로바로 뜨고 굉장히 쾌적해요. 상당히 성능이 괜찮다는 느낌이 들고요. 네. 시스템 정보를 보면 에이엠디 라이젠 파이브 사천오백 유, 그리고 현재 메모리는 팔 기가 정도고요. 화면은 삼백 니트 정도의 밝기인데요. 이 카메라로 찍는 것보다는 굉장히 밝게 보이고요. 지금 이렇게 햇빛이 쨍한, 쨍한데도 굉장히 좀 가독성 괜찮, 좋습니다. 물론 이제 유튜브도 이제 저작권 때문에 좀 틀지는 못하지만, 예, 사 케이, 팔 케이 뭐 이렇게 나오는 영상들도 무리 없이 굉장히 쾌적하게 잘 되고요. 버벅임 없이 잘 됩니다. 제가 뭐 게임을 많이 하는 편이 아니어서 그냥 그 제 아들이 이제 하는 게임을 잠깐 실행을 해보면 이제 피디앤그로우라고 gambling 유튜브 채널을 통해 가지고 보다가 사달라고 해서 사준 게임인데, 얘가 이제 옆에 우측 상단에 프레임이 보이고요. 현재 그 퀄리티는 제일 높은 판타스틱 그에서도 육십 프레임, 이게 최대 육십 프레임까지인데 육십 프레임 끝까지 좀 잘 나옵니다. 예전에 에스 삼사공으로 이거를 플레이 봤을 때는 판타스틱일 때는 십 프레임 정도밖에 나오지 않았는데, 정말 이번에 그 vega six, 사천오백 유 vega 식스는 굉장히 성능이 좋습니다. 아이고, 잡아먹혔네요. 이제 그 옵션을 지금 현재 판타스틱인데 심플하고 이제 차이점을 좀 보여드릴게요. 네, 심플을 하면 이제 굉장히 좀, 예, 품질이 저급한 게 보이죠. 네, 일단 뭐 외관하고 기본적인 성능 리뷰해드렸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